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이 오늘의 약초입니다. 잎이 이렇게 세 장이고 두껍습니다. 또 줄기에는 짧은 갈색 털로 덮여 있습니다. 꽃은 끝물이 돼서 많지 않은데요. 하얀 꽃이 콩꽃을 닮았습니다. 네, 이 식물이 콩과의 게싸리라고 합니다. 쌀이 종류입니다. 네, 이 게싸리도 약재로 좋습니다. 한방에서 산두화 또는 뿌리를 소설인삼이라는 약재로 이용합니다. 여름부터 채취하고요. 지금 잎과 꽃, 줄기도 차로 끓여 이용하면 좋습니다. 약성은 서늘하고 독성은 없습니다. 네, 여기 같이 있는 식물들이 비수리입니다. 같은 콩과 식물입니다. 이 게싸리는 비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몸이 허약한 것을 보여주는 약재입니다. 오장을 이롭게 하고요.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력이 있습니다. 네, 이 게싸리는 활혈작용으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내려주기 때문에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을 예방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 좋습니다. 또한 여성의 생리를 잘 조절해주는 조경의 작용이 있습니다. 네, 몸속의 독을 해독하며 신장질환에 좋은 약재입니다. 신장염, 신장경화증, 신장질소혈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풍습으로 인한 허리통증, 류머티스성 근육통이나 관절통, 두통 등 통증을 가라앉히고요. 염증과 피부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주약재인 뿌리는 말려서 하루에 20 내지 30g 정도를 달여서 복용하고요. 또 닭이나 오리백숙에 말린 뿌리를 넣어 고아 먹으면 힘이 나게 해줍니다. 또 꽃이나 잎줄기도 차로 끓여 이용하면 좋습니다. 오늘 게싸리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